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르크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널컷프로에서 어, 보는 것과 같이 이렇게 예쁜 쓰리디 타이틀 한번 삼 분 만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이 템플릿 같은 경우에는 파이널컷프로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템플릿을 조금 변형을 시켜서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이쪽에, 어, 타이틀 쪽에 들어가셔서 쓰리디 시네마틱이라고 하는 템플릿들이 있습니다. 이쪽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쓰리디 그런 시네마틱, 굉장히 영화 같은 느낌의 타이틀인데 그 중에서 섀도우, 네, 이 섀도우 타이틀을 여러분들 이렇게 적용을 해주세요. 자, 섀도우 타이틀은 원래 이렇게 흰색 배경에 이렇게 title here라고 하는 그런 글자가 나타나는 템플릿이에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글자를 한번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네. 자, 이런 글자를 넣었어요. 근데 이 폰트가 영문 폰트이다 보니까 이제 폰트를 예, 한국어 폰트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폰트를 넣든지 다 어, 쓰리디 입체로 만들어 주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그 중에서 이 네이버, 어, 나눔 손글씨 펜, 여기에서 특별히 저는 이 트래킹, 이 자간을 좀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간을 너무 지금 벌어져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줄여 볼게요. 네, 이쯤에서 줄여보고, 자, 그 다음에 배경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을 한번 바꾸는 방법은요, 어, 이 템플릿의 inspector에서 여기 보면, 어, title inspector가 있습니다. 이 title inspector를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백그라운드 컬러가 있어요. 백그라운드 컬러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정을 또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타이틀 사이즈. 네, 타이틀 사이즈도 이렇게, 이렇게 줄였다가 키웠다가 할 수 있고, 스프레드. 스프레드는 이 그림자, 어, 속도를, 어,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속도를 조금 이렇게 줄여주시면 이런 식으로 네, 영상이 연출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쓰리디 타이틀이 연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만든 템플릿은, 어, 여러분들 그 영상 앞부분이나 뒷부분 혹은 마지막 엔딩 부분에 넣은다면, 어, 굉장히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 사이사이 중간중간에 이런 템플릿들, 뭐 어떤 이야기 흐름이 바뀌는 부분에 이렇게 넣으면 굉장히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저와 함께 파이널컷 프로에서 이런 쓰리디 타이틀, 어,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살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